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도 홈리포머를 이용한 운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상체 위주의 동작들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검은색 누드 하나를 걸었어요. 블랙 하나를 걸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쪽에 있는 스트랩을 가져오세요. 저는 앞바다리를 하고 앉을 건데 이게 불편하면은 다리를 앞으로 뻗으시거나 아니면 무릎을 꿇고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쭉 뻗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닿는 위치를 잡아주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뒤로 쭉 당기기. 그래서 겨드랑이 뒤쪽이랑 팔 뒤쪽의 힘으로 당겨 오실 건데 중요한 건 얘를 당길 때 이렇게 갈비뼈를 내밀지 않도록 조심하실게요. 그래서 그대로 내 손을 뒤로 쭉 보내되 내 엉덩이 위에 갈비뼈, 갈비뼈 위에 머리가 계속 쌓여 있을 수 있도록 내쉬면서 팔이 뒤로 갈 때 쇄골이 더 넓어지고 목은 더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다섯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천천히 돌아와 주신 다음에 이제는 손을 살짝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또다시 겨드랑이 뒤쪽 여기 힘으로 얘를 뒤로 당기기. 둘, 셋, 넷, 다섯. 힘들어질 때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계속해서 내 쇄골 가운데서부터 손끝까지 옆으로 길어진다 생각을 하면서 세 번만 더. 둘, 마지막 한 번 더요. 오케이, 천천히 돌아오셨어요. 자, 이제는 요거를 다시 한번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도 가보도록 할게요. 발가락 끝은 저처럼 꺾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발등 내려놓으셔도 돼요. 뒤로 당기기 먼저 시작. 둘, 셋, 넷. 계속해서 내 엉덩이에서부터 머리 위쪽으로 계속 키가 커진다고 생각. 다섯 개 더. 네 개, 세 개, 두 개. 마지막 한 번 더 홀딩. 그 상태에서 고관절 라인을 접어서 머리 끝에서 엉덩이까지 일직선을 딱 맞춰주신 다음에 그대로 손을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보내기. 다섯 개만 가볼게요. 하나. 이때 허리 꺾이지 않게 조심. 그리고 말리지도 않게 조심. 그냥 머리 위쪽 사선으로 일직선이 두 개 더. 마지막 하나. 거기서 팔꿈치만 싹 접은 다음에 뻗기. 더 팔 뒤쪽 삼두를 운동할 거예요. 셋, 뻗고, 넷, 다섯, 여섯. 배꼽을 척추 쪽에 붙여서 이렇게 배가 꺼지지 않도록 조심. 다섯 개 더, 후. 네 개 더, 후. 팔꿈치 위치는 고정하고 팔만 구부렸다, 폈다. 두 개 더 갈게요. 둘. 마지막 한 번 더. 홀딩. 삼, 이, 일. 올라오실 거예요. 팔 뒤쪽 접어서 스트레칭 가볼게요. 그대로 손으로 당겨오실 거고요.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는 오히려 바깥으로 밀어주기. 그래서 얘네 둘이 팽팽해져요. 반대쪽도. 오늘 상체 운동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